여러분, 예뉴예요. 오늘 실시간을 한번 켜봤습니다. 뭐하냐?
몰라.
이 액계를 만질 거고요. 실버만 안녕. <laughs> 내일 액계 꼭 줄게. 잠깐만, 얘 빨리 갖고 가. 네 자리에서 만져라. 내 거에서 만지지 말고. 갖고 가. 으아. <laughs> 아, 왜 이러지, 이거? 이거 바꿔야겠다. 하하, 하하, 하하하. 치즈? 내가 애들 못 만지게 숨겨놨어. 애들 못 만지게 숨겨놨어. <laughs>
언니, 나도 만지고 싶어.
없어. 얘 쟤한테 달라 그래, 쟤한테.
나도 줘, 나도, 나도, 나도.
야! 얘도 줘.
없다고.
맞기 전에 줘라.
아, 나도 없다고.
너도 없으니까 줘. <laughs>
나도, 나도,
근데 여기에 폼이 있지? 어이없네. 나 폼을 넣은 적이 없는데. 얘들아! 너는 줘. 좀만 줘, 빨리. 알았어. 안녕.
아, 기다려봐.
안녕. <coughs> 야, 니들 혼날래? 조용히 안 할래?
얘가 자꾸 계속 가져간다고.
언니가 지금 실시간을 찍고 있는데.
나도 그럼 참여해도 돼. 아, 참여할래요.
그럼 니 거 패드로 들어와. 아, 언니 거 패드로.
이거 패드?
어.
그럼 손 씻고 기다려봐. 네.
시청자가 0명이네.
안되고 만지고
아, 내가 유무차별 버전 실시간 그 연습 엄청 많이 했는데 구독자가 없고, 그리고 그 뭐야, 무효차별 버전도 많이 연습해봤고, 그리고 유무차별, 무효차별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냥 실시간을 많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 유무차별이랑 무효차별 할 것 같은데. 무서워. 근데 괜찮아. 나는 그렇게 안 할 거니까.
어떻게 들어가?
너무 묽어.
어떻게 들어가?
언니를 쳐!
언니를 어떻게 쳐?
예뇨를 쳐.
몰라.
치면은 봐봐. 여기에 예뇨가 나와. 여기 실시간 켰다고 떴지 방금. 이거 들어가. 됐지? 근데 왜 너 저기 가서 봐. 근데 왜 시청자가 0명이지? <coughs> 왜 시청자가 0명이지 근데? 잠만요. 동생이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들어보내줬는데 근데 시청자가 빵명이네요. 아, 한 명 들어왔네. 너 채팅 쳐봐.
채팅 어떻게 쳐?
갖고 와봐. <laughs> 그래, 갖고 와봐. 이거 여기 주요 채팅이라는 데 있잖아. 여기다가 안녕하세요를 쳐봐. 이거 여기 주요 채팅이라는 데 있잖아. 여기다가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하이염이라고 보내볼게. 하이염이라고 보내볼게. 하이염 보내줬다. 여기 네가 쓰고 싶은 채팅을 마구마구 써. 쓸데없는 거 하면은 맞는다. 예봄님 안녕하세요. 예봄님은 제 동생 닉네임인데요. 제 동생이 제 패드로 유튜브를 해요. 근데 거기서 유튜브를 하는데 <laughs> 근데 아까도 내가 실시간 켰는데 한 4시인가? 그때 다 실시간을 켰는데 그 뭐야 아무도 안 들어와서 그냥 끄고 그 영상 삭제했어요. 제 얼굴이 나와서. 액괴 이름이 아니라 액괴 이름이지.
나 그거 쓰려고 했는데.
제 동생이요. 솔직히 말하면 3학년인데요. 글씨를 못 써요. 글씨도 못 쓰고요. 말도 잘 못하고요. 발음은 할 수 있죠. 근데 욕도 하고요. 글씨는 못 쓰면서 욕을 해요. <laughs> 그래, 내 동생이 얘 지금 예봄이라고 돼 있는데 있잖아, 세봄아. 근데 그러니까 예봄이라고 돼 있는 애가, 아니 그니까 내가 15살 맞는데 내 동생이 예봄이라는 앤데, 응, 근데 거기, 야, 너 뭐하냐? 내 패드로 얘 들어오게 해줬는데 얘가 글씨를 못 써가지고 얘 팩폭 좀 한 거야. 문을 닫아야겠네. 너무 시끄럽다.
아, 나 영상 조용히 하고 있는데.
예뇨 예봄 예원 어때? 예뇨 예봄 예원.
나 좋아. 그거 좋아. 나 그거 좋아.
예뇨 예봄 예원.
그거 좋아.
아, 목소리 오지네. 나 맨날 실시간 킬 때나 발표할 때만 목소리가 이래.
나 조용히. 왜?
누가 나간 거야 지금?
나?
누가 나간 거지?
나.
야! <coughs> 동생 목소리 들림 키우킹 누구야? 안녕하세요. 야! 동생 목소리 들림 키우킹 네가 썼냐? 아, 그러는구나. 하하. 아유. 세봄이가 아까 전에 홍보하러 간다고 했는데 쓰지 마라! 죄송합니다. <laughs> 왜 저러는 거야? 너 쓰면 죽는다. 안녕히 가세요.
아, 이상해. 다녀왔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이러지 그랬네.
누가 12살이야?
나? 12살?
누가 12살이야? 어딨어?
왔다! 짜장, 아이. 그 뭐야, 거기 뭐야, 그거 왔다. 피자. 피자 왔다. 피자가 왔어요, 여러분. 피자가 왔어요. 피자가 왔답니다.
피자가 왔어요. 제가 먹을 건 피자입니다.
피자가 왔답니다. 피자가 왔어요.
저는 뛰기가 너무 힘들어요.
피자가 왔답니다.
왜냐면 다시 못 거든요.
피자가 왔어요.
힘들어요!
피자가 왔어요. 피자가 왔어요.
오피! 오피!
오피가 뭐야?
오, 피자!
아, 피자.
피자가 왔어요!
피자가 왔어요.
피자가 왔어요! <laughs> 난 영상 찍을 때마다 친구들한테 피자가 왔어요!
피자가 왔어요.
이렇게 소리 내는데.
아, 세봄이 지금 있으면 치즈 그거 지금 보여줄 수 있는데. 뚜껑만 열었다 다시 닫으면 되는데.
나는 지금
야, 예봄 너 나가.
나? 나?
동이 뭔 뜻이야?
야, 내가 나갈게!
조용해봐.
네.
동이 뭔 뜻이냐고, 동. 동이 뭔 뜻이야?
<laughs> 이상하지, 나 목소리.
싫다고?
싫어. 난 김연 여보.
야, 근데 너는 왜,
왜?
너 말고. 야, 근데 너는 왜 초반부터 반말하냐?
알았어.
너 말고. 그래, 반말하게, 그래, 반말 해준다, 내가.
누구한테
사실은, 예봄이는 저의 동생이지만은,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팔 아파, 어깨 아파. <laughs> 아, 그래요?
아저씨는 아저씨겠지?
세봄이가 착하네. 세봄이가 홍보해 주고 딱 나갔어.
나도 착해, 착해!
그래, 너도 착해.
근데 나도 착하진 않아. 좀, 나 욕하거든.
아니, 지금 방금 지보고 착하다 했으면서 지금 방금.
아니, 나 착하다고 많이 착한데 조금 욕하지만 많이 예쁘지만 많이 많이 더 많이 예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왜 4명이지? 시청자가? 잠깐만, 분명히 2명일 건데.
응? 뭐지?
눈팅.
뭔지?
음하하 누구야? 아, 음하하.
언니,
음하하하.
나 음파하하.
예봄.
언니, 나 이름은 음파하하 김예원이라.
아, 이것 때문에 4명인가? 어? 근데 왜, 응?
예리 언니,
근데 왜 4명이지? 왜?
나는 엄마 김예원이야.
그래, 너는, 쟤는 예원이고요. 얘는 예봄이고요. 저는 예뇨예요.
나도 예원이.
1, 2, 3, 4, 5, 6, 7, 8, 9 물음표.
난 구급차 아저씨라서
심심해.
잘 맞추네.
할 게 없다. 예봄아!
왜?
너는 밥 먹는 게 아니라 너는 피자를 먹겠지, 예봄아.
알았어.
우리 집에 방금 피자가 왔는데 예봄이는 제 동생이에요.
알았어요. 예봄이 언니는 예리 언니고요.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어? 알았어.
나 언니가 하는 거 다 글칠 거야. 많이 많이 보고 있어. 아, 뜨거워!
근데 왜 3명이지, 시청자가?
언니 이리 와봐.
왜? 어, 스파게티! <laughs> 우리 집에 스파게티가 와서 그래. 너무 신나서. 하하하.
언니.
왜 그래? 스파게티 아니냐?
언니 이거 봐봐.
세범이 아까 저 공부하고 나갔어요.
언니 스파게티.
오키, 스파게티 뭐 어쩌라고 그래서. <laughs>
스파게티, 스파게티,
세범아!
스파게티.
내가 보여줄 게 있어.
내가 스파게티
바로 이거야.
나는 이거하고
니 거. 세범이 거.
바로 이거야.
이.
네. 있지, 그럼 없어? 있지, 그럼. 당연히 있지. 야, 너는 왜 갑자기 존댓말 쓰냐?
나한테 또 가졌으면
야, 예봄아. 너는 왜 갑자기 존댓말 쓰냐, 예봄아? 예봄이가 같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예봄아, 까불지 말아라. 제가 3학년이에요, 예봄이라는 애가. 제 동생인데 저한테 엄청나게 뭐라고 그래요. 예봄아, 그러지 말으렴. 까불, 까불이래, 까불. 나 몰라. 몰라, 몰라. 나는 몰라. 언제까지 하면 좋겠어? 응? 16분을 찍었는데 5분에 5분에 셰봄이가 들어오고 6, 한, 아, 한, 네, 그때는 제가 들어갈게요. 9시가 언제지? 잠깐만. 오, 2분 뒤에. 2분 뒤에. 2분 뒤에 끌게요. 무슨 그때? 언제? 언제 그때? 그때 언제? 아니에요. 그때 언제, 셰봄아? 이거 색깔이 진짜 이상한데? 응? 너? 누가 너라 그랬지? 잠깐만. 아, 그러네. 누가 너라 그랬지? 왜 너라 그러니, 셰봄아? 걔 말하는 거 아니야? 걔? 걔 네 가지 없고 진짜 이렇게 못 만지는 애.
하하. 액괴도 못 만지고, 액괴도 못 만드는 애. 아, 걔가 예봄이었구나. 맞아, 액괴도 못 만지고, 아, 액괴는 만들 줄 아는데, 액괴를 못 만지더라고. 너랑 같은 나이인데 나랑 싸워가지고 반모 취소하고 나 걔 저격하고 그랬던 적 있거든. 근데 걔가 <laughs> 나는 걔 말하는 줄 알았어. 어, 잠깐만. 여러분, 저 이제 끌게요. 재범아, 나 이제 끌게. 그다음부터 누가 했지? 어? 이건 뭔 소리야? 여러분, 제가 방귀 낀 거 아니에요. 저 그럼 이제 끌게요. 안녕.